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의대학교 응원단 터틀스 단장을 맡고 있는 일 호학번 강동훈이라고 합니다.
여기 터틀스에서 훈련부장을 맡고 있는 일 호학번 신영욱입니다.
저는 터틀스 이십일 기 일 학번 김민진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터틀스는 이제 학교 소속 중앙동아리가 아닌 체육진흥단 소속 동아리 응원단으로서 학교 특기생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동아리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일단 저희 학교 체육 특기생들을 응원하는 목적이 제일 첫 번째고, 그 이후에 학교 교내 행사나 아니면은 교외에서 저희를 불러주시면은 오프닝 공연 아니면 축하 공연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연습은 효민체육관이라고 인문대학교 옆에 있는 체육관이 하나 있는데, 거기 지하 일 층에 보시면은 응원단실이 있고 거기 옆에 따로 연습실이 있는데 그쪽에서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일단 첫 번째 성적에 상관없이 특별장학금이 따로 나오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들 동아리비 절대 없고, 그 다음에 연습 끝나고 다들 배고프고 허기질 때 다 같이 회식할 때도 돈이 들지 않고요. 그 다음에 부가적으로 저희가 공연에 많이 다니다 보니까 공연 에피소드나 추억들이 되게 많이 쌓이는 그런 좋은 점이 있습니다. 어, 최우선적으로는 신입생들을 먼저 뽑고 있고요. 신입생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하고 싶어서 저한테 따로 연락이 오면은 자기가 그거를 감당하고 연습을 시작할 수 있으면은 저희가 받아주는 편이고, 춤에 상관없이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은 저희는 누구나 다 받는 편입니다.
네, 저는 처음에 페이스북 보고 홍보하는 걸 보고 왔는데 좀 사실 긴장을 좀 많이 하고 왔는데 네, 뭐 그렇게 힘들거나 그랬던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원래 춤을 잘 못 추는데 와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네, 지금까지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학과랑 이름 묻고 잘 먹냐고만 물어봤습니다. <laughs> 어, 진짠데?
한 두 개 정도가 있는데, 처음은 제가 처음으로 단장을 맡고 학교 야구부를 응원 갔을 때 제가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되게 말을 떨면서 그렇게 막 했던 경험이 첫 번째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요 최근에 이제 저희가 아, 천안에 큰 이제 치어리딩 행사가 있어서 다녀왔는데 좀 아쉽게 좋은 성적은 못 냈지만 그래도 신입생들과 다 같이 이렇게 어울리는 큰 무대였기 때문에 아주 뜻깊은 무대였어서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무대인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 옆에 단장도 그렇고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한 한 육 개월, 칠 개월 정도 남았는데 남은 기간 동안 해줬던 것처럼 열심히 잘 했으면 좋겠고 멋지게 마지막 무대하고 같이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동의대학교 응원단 터틀스는 항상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연습해서 축제나 여러분들 행사 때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행사 때 저희 무대 서면은 큰 함성과 호응으로 저희 같이 재밌게 놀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